자, 혹한의 루인베르크 해봐요. 아, 이거, 이거, 우리는 그냥, 어, 서포터 대저님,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안 물어볼 테니까 그냥 여기 에프 오 지역 있잖아요. 에프 오 지역으로 그냥 뛰어볼래요? 당신? 경전 붙으면 당신의 먹잇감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, 어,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최성훈 전차님 그냥 저 따라와서 그냥 라인전 하시면 될 것 같아요, 일단. 해보자. 그렇게.
중대 앞으로.
어, 초반부터 뛰어봐요. 만약에 오, 육 번 라인에 들어가는 경전이 있다면, 아, 소프트 해저님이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. 아, 소프트 해저님 백오 밀리미터죠? 백오 밀리미터여야 되는데? 엘크다. 어, 소프트 해저님 들어가야죠! 왜 안 들어가고 뭐해? 안 들어가, 왜 안 들어가요? <laughs> 안 들어갔어. 안 들어갔어, 어떡해? 아, 아, 늦었어요, 늦었어요. 어, 늦었어요, 소프트 해저님. 어, 바로 들어가야죠, 그냥. 어, 왜 멈췄어요, 지금? 멈춘 순간에 앞으로 가도 뒤로 가도 죽어요, 그쪽 라인은. 어. 아, 여기 없겠지? 없을 것 같은데. 중전이 좀 적은 판이라서.
공격 준비 완료. 제대로 맞췄습니다. 조준 취소.
잡아요, 최성훈이. 바로 잡아요, 그냥. 오케이, 나이스 샷. 최성훈 주차님 따라와요. 한 대 맞고 그냥 와요. 한 대 맞고 저, 저 있는 쪽으로 오세요. 그 병에 무시해요. 무시해도 되니까. 어. 어씨! 아, 안, 안 맞았네?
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
와요, 와요, 와요.
관통 성공. 적 전차 격파.
자, 뒤에 수비 봐요, 바로.
적 파괴 확인.
바로 수비 봐요. 최성우님은요, 엠십이 쪽으로 가가지고 자주포 잡으시러 가도 돼요. 아, 난, 난 뒤로 빠져야 되겠다.
적 격파.
자, 저기 쌓였죠.
연료 탱크가 고장났습니다. 궤도 피격.
에이, 바로 뒤로 온다. 그냥 앞으로 가야 되겠다.
궤도 적 파괴 확인. 목표물 고정 완료. 조준 취소. 사격 준비 완료. 적 격파.
자, 잡았고요. 아, 안 맞았다. 자, 지금 많이 못 움직일 것 같아요. 하, 도와줄 수 있을라나? 지금 여기 구멍으로 보는 거구나. 오케이, 나이스 샷! 엠사에 잡아줬어요. 삼십오 씨. 야, 티구가 아직 피가 좀 남아있어가지고 희망이 있네요. 삼십오 씨가 시야가 좀 높은 애 아니었나? 네. 내가 좀 크게 돌아가야 되겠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충분히 질만해요, 아직. 일단은 점령은 완전히 안하고 돌아서 가겠다. 이거 같네. 어, 에어리카님이네. 어이! 잠깐만, 여기서 스팟! 스팟 됐어요. 스팟. 어씨! 나 잠깐만, 나 스팟 될 줄 생각 못했는데. 여기서. 야, 얼마나 대놓고 있었던 거야, 여기. 야, 저기 스팟이 되네. 아직도 그 자리 그대로 있었을 줄이야.
어떻게 되려나? 음, 치, 충분히 질만해요, 현재 상황은. 설령 삼십오 씨를 잡더라도, 아, 이 정도 피면 스쳐도 죽거든요, 지금. 이구님이 스팟 하신 걸 내가 쳐야 되는데, 기본적으로는. 자주가 점령 같네요. 오케이, 잡았다!
잡았고.
나이스 샷! 티구님 점령하세요. 안전하게 갑시다. 네. 지금 이구가 점령하는 게 가장 확률이 높아요. 야, 야 이게 저, <laughs> 이게 역전이 되네. 아, 음, 점령하는 게 가장 나아요, 솔직히. 왜냐면 티구는 엠사일한테 한 방도 안 죽을 뿐더러 내가 좀 후열에 있다가 엠사일 쏘는 거 보고 대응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음, 안전하게 할게요. 앞에 가서 제가 엠사일 노린 방법도 있는데 정말 만에 하나라는 기준이 있으니까. 아, 음, 자, 어, 내가 앞에 갔을 때 질 확률이 그래도 일 퍼센트라도 있어요. 근데 내가 아마 여기로 가게 되면 질 확률이 없을 거예요. 아.
자, 티 구 지금 시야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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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있으니까 내가, 내가 여기만 봐주면 돼요. 내가 여기만. 내가 뒤만 봐주면 돼요. 기본적으로는. 아, 티 구 사각에서, 아, 내가 여기 보고 있으면 될 거예요. 기본적으로는. 만약에 일 번 라인까지 가서 엠 사십일이 쏠 경우에는 제가 쫓아가서 쏠 타임이 되고, 아, 안전하게 이게 나을 것 같아요. 아, 이럴 때 이제 담소나 나눌까요? 뭐 여러분 지금 뭐 탱크 신청하실 때 이럴 때 신청하세요. 아니면 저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을 때 이럴 때 물어보시고. 아, 야, 그래도 이게 역전이 되네요. 뭐 좋게 말하면 티구한테 점수 안전하게 주는 것도 있고, 이거는 아, 이게 솔직히 이길 거라 생각했던 판이 아니기 때문에 음, 내가 에스 삼십오 씨에이까지는 아까 가-, 계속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오른쪽에는 왠지 안 올 것 같아서 고-, 도박을 해봤는데 엠 사십이 위치는 오히려 더 큰 도박일 것 같아가지고. 음, 음, 이겼어요. 제가 백 퍼센트 안 지는 방식을 채택했기 때문에. 아, 엠 사십이 저기 있네. 자, 이거, 이거 사선각에서 보이는 거요? 샤샤. 네, 엠 사십일이 그냥 정면 왔다면 이구의 시야 아니죠. 네, 밑으로 올 경우는 아니에요. 네. 고생하셨어요. 음, 재밌게 봤습니다. 수고, 수고. 수고, 수고. 어. 아, 티구님도 고생하셨다. 딜 많이 하셨네요. 음, 고생.